수다로 여는 아침 타카입니다.
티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어, 목소리가 밝아요.
그렇죠. <laughs>
어, 뭐, 뭐, 타카님이야, 뭐, 수요일, 목요일부터 벌써 주말 못 오셨는데, 뭐, 새삼스럽게.
맞습니다. 조증 채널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금요일 날은 우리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보고 있는데요.
네,
대신 전해드릴게요 라는 코너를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대신 전해드릴 감사를 댓글로 남겨주신 분은 없습니다.
네.
자, 그래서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감사 챌린지 방에 올라온 어, 정말 주옥 같은 감사의 그 글들, 예, 이거는 꼭 소개해드려야 되겠다.
아우, 맞아요. 네. 이 조,
아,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좀 소개해 주시죠.
너무, 너무 많은데요. 다 그, 조증 채널스러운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네. 예.
어, 제가 빠르게 한번 읽어볼게요.
네.
모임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서 감사.
어.
인기쟁이라서 감사하다.
음.
사랑받고 있는 걸 너무 잘 알아서 감사하다. 다 이 조증 채널에 <laughs> 어울리죠? 또 내일이 기대되어서 감사하다.
네.
감사의 흐름을 타고 뭉근한 구름을 헤쳐나감에 감사. 그리고 또 고난도 걱정도 감사로 전환하게 하심에 감사하다. 어떠세요?
어, 예. 어, 정말 고난도인데요.
그쵸? <laughs>
<laughs> 예.
감사일기 덕분에 불편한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어서 감사하다.
예. 예, 예, 예.
업, 네, 업무 루틴이 새로 바뀐 첫날 무탈하게 지나가서 감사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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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떠세요? 에너지가 막 오르는 것 같지 않아요?
어, 막 오르네요. 예, 예.
네, 오전에 긍정확언으로 좋은 기운으로 샤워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저 긍정확언 말씀하시니까 저, 제가 어포메이션 클럽 하잖아요.
네,
거기도 주옥 같은 그게 많아요.
여기 또, 네,
여긴 또 오디오로 막 녹음해가지고 올려주시니까 감, 감사 그거 하고 나서 제가 또 소개해드릴게요.
그렇죠. 네네네.
예.
여기, 여기, 여기 또 어떤 분, 감사일기 챌린지 하시는 분이 필사와 낭독으로 희망을 얻고 다잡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
예.
필사와 낭독은 또 우리 타카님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또 개인적으로도 하고 계세요.
그렇죠. 예. 그 고급 과정인데요.
<laughs> 그렇죠.
예.
컨디션 난조에도 일 무사히 마쳐서 감사하다.
네.
감사일기 쓸 때마다 감사가 막 떠오르는 감사한 일상이 감사하다.
네.
어떠세요? 어, 너무 훌륭하시죠?
어, 그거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감사를 적을 게 몇 개 안 됐는데 적다 보니까 계속 늘어나요.
음,
예.
마, 맞아요.
어, 그러면서 막 좋은 에너지가 나오고, 어, 너무 좋아요.
그렇죠. 내일이 기대돼서 감사하다.
네.
그리고, 어, 루틴들로 긍정적인 변화에 감사하다.
음.
굳이 의미 부여하지 않고 흘려보낼 줄 알고 마음이 편안해서 감사하다.
네.
어, 너무 많아요. 이 정도로 일단, 네, 감사일기 챌린지에서 소개는 해드릴게요.
네네. 예. 자, 여기까지 듣고요.
네.
우리 조증 채널 또 부방장들의 안내 멘트가 있은 후에 <laughs> 또 소개해드릴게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자기야, 관리비 얼마 나왔어?
그러게, 세상에. 참내, 살기 어려워서 원. 어머니 병원까지 입원하셨잖아.
정말 살맛 안 난다. 언제 웃었는지 기억도 안 나.
아, 맞다. 그거, 그거, 조증, 조증.
뭐야, 울증도 아니고 웬 조증?
티키타카 몰라?
지금 여러분께서는 수다로 아침을 여는 조증 채널 티키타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자, 예, 늘 감사합니다. 자, 이 어포메이션 클럽 지금 사 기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지난주에 아주 인상 깊었던 클립을 하나 제가 들려드릴게요. 이 만끽님이 올려주신 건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와, 숫자가 왜 이렇게 쉽지? 왜 나는 숫자가 이렇게 쉬울까? 왜 나는 숫자 데이터가 머리에 쏙쏙 들어와서 착착 정리가 될까? 와, 나는 툴이 왜 이렇게 쉬울까? 툴은 왜 이렇게 쉬울까? 딱 하면 착 하고 착착 쉽게 될까?
와. <laughs>
뭔가요? 이분 뭐 하시는 분이에요? 수, 수와 어떤 뭔가를 하시는 분인가요?
아, 그건 아니고요. 모르겠습니다.
네, 너무 재밌네요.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녹음을 해드린 게, 아, 나, 이, 이, 이 버전으로 녹음을 해드렸는데, 이거를, 와, <laughs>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이분은. 와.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어, 이거 새로운 버전이래, 새로운 버전. 그래가지고, 어, 너무 재밌었어요.
어, 정말 웃긴데요?
예.
아, 네.
다른 분 거 들어보면요.
네네.
이십삼 년 이월 일 일 수요일 어포메이션. 왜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까? 왜 나는 사람들에게 소중히 여겨질까? 왜 나는 언제나 거침없이 도전할까?
네. 아, 이분도 너무 적응을 잘하세요. 그래서 이, 어, 제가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제가 오리엔테이션을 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거든요.
아, 너무 좋아요.
어포메이션이 뭔지 궁금해가지고 오신 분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강의 듣고 나서 막 에너지가 올라, 얼굴이 밝아져요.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면, 어, 너무 재밌어 하시면서 참여율이 아주 좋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
아, 좋네요.
예. 매일매일 짧은 루틴이지만 이렇게 해보시면, 제가 요즘 읽는 책이 있잖아요. 여기가 끝이 아니다. 거기에 보면 우리들이 하는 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에너지적으로 이해하고 설명을 하는데 너무 명쾌하게 돼 있어서, 어, 잘 보고 있습니다. 권해드립니다. 예. <laughs>
제가 바로 도서관에 봤더니, 어, 예약 세 개나 밀려 있더라고요.
네.
<laughs> 벌써.
어. <laughs>
거기가 끝이 아니었나 봐요.
하나 사셔야겠네요. <laughs>
네네. 예정입니다.
네. 자, 어포메이션 한번 해보시기를 꼭 권해드립니다. 예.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 오늘 좋은 글이 하나 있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좀 소개를 해주시고 마치도록 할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잘 살고 있는지를 고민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잘 살고 있는 것이다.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대하고 존중하는 사람만이 끊임없이 삶에 대해 고민하는 법이니까.
이야, 멋진데요.
어떠신가요?
예.
잘 될 수밖에 없는 타카에게.
네.
<laughs> 여러분들한테 보내는 저의 글입니다.
아유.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주가 또 마무리가 됩니다. 예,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어, 저희는 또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다로 여는 아침,
저는 티키였고요.
저는 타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